행사 때 이렇게 공연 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에는 사실 굉장히 좀 이제 서사가 슬픈 서사를 담고 있는 가사가 있기 때문에 노래를 부를 때 항상 이렇게 또 울컥하다 보면 다음 노래를 하기가 또 힘들곤 하는데, 오늘은 또 앞에 계시는 여러분들을 보니까 또 다음 노래도 힘내서 열심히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삼성현 문화축제 정말 재밌게 뜨겁게 열정적으로 즐기고 계신 여러분들만 소리 질러! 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자, 오늘 삼성현 문화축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제1회 삼성현 문화축제부터 또 올해 펼쳐진 제2회 삼성현 문화축제까지 정말 이곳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집중을 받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은 저 한 명이지만 늘 정말 멋진 음악과 연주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무너무 고생해주시는 분들인데요. 여러분들 뒤에서 정말 멋진 훌륭한 연주 보내주시는 우리 국악단 여러분들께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휘를 맡고 계시는 이 악단의 단장님께서는 저희 학교 선배님이십니다. 저희 학교 선배님이십니다. 자, 제2회 삼성현 문화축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우리 가수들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다 보면 가끔 이렇게 목이 막혀요. 왜냐면 이제 열정적으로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열창을 하다 보면 이제 목이 가끔 바짝바짝 마르곤 하는데, 그때 중간중간에 물을 마시곤 합니다. 사실 저도 이제 오늘 무대 의상을 입으면서 알았는데 저희 경상도 말로 종아리가 엄청 쫑깁니다, 지금.
멋있어요.
남자는 또 하체 아니겠습니까? 제가 종아리가 거의 허벅지만 해서 <laughs> 이게 가끔 일자 바지를 입다 보면 종아리에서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종아리에 좀 옷이 쫑기더라도 낑기더라도 여러분들 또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저는 이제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여러분들 정말 좋아해 주신 노래인데요. 제 노래는 아니고 이제 저희 선배님 노래인데, 제가 이 곡으로 전국 노래자랑에서 영광의 대상을 수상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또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노래입니다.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